진짜? 어, 뭐라고? 어. 어. 그래? 야, 우리 매일 이렇게 올래?
야, 자 이제 자기 혼자 학교 간다고. 혼자 갈 거야? 다 컸어, 다 컸어. 곳에 다 커버렸네. 가, 갔다 와. 안아줘. 갔다 와. 네, 안녕하시죠? 공상핵입니다. 그 며칠 전에 제가 과일장사 그만한다는 영상을 올리고 나서 가족, 친구, 그리고 지인들께서 많이 연락을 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대부분의 반응은 뭐 진짜 폐업했냐, 뭐 잘 나가던 과일 가게를 왜 그만뒀냐, 뭐 잘 나가는 건 아니었는데 말이죠. 뭐 유튜브로 뭐 어그로 끄는 거 아니냐, 뭐 이제 뭐 할 거냐, 뭐 먹고 살 거냐, 뭐 계획은 있냐, 뭐 이런 연락들이었습니다. 뭐 댓글에서도 뭐 저의 넥스트 잡에 대해서 뭐 궁금해하신 분들이 계셨지만 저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음 일에 대한 계획이 전혀 없습니다. 근데 이 계획이 없는 거에 대해서 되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뭐 모르겠어요. 뭐 누군가는 저의 뭐 이런 행동에 대해서 너무 대책 없지 않냐, 뭐 철없는 행동이다, 뭐 가족들은 뭐 어떻게 할 거냐, 뭐 너만 편하면 다냐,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, 근데 사실 뭐 저희 와이프 김책사와 뭐 생각보다 오랜 시간 동안 폐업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오면서 뭐 많이 고민하고 생각해서 내린 결론이고요. 저희 식구 내부적으로는 그냥 일종의 휴식기다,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빚도 재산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뭐 이런 무계획도 제 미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전체의 계획 중에 일부입니다. 과일장사 그만둔다는 영상 보시고 진짜 일면식도 없으신 분들이 카톡 메시지로, 뭐 전화로, 문자로, 뭐 다양한 채널들을 통해서 뭐 인생에 대한 이런저런 훈수들을 주시는데 뭐 물론 감사하죠. 저야 뭐 아, 예, 아, 예, 예, 아, 그렇군요, 뭐 알겠습니다, 뭐 하고 넘겼지만, 그 아니 과일 가게를 그만둔 게 뭐 그렇게 되게 뭐 잘못됐나 싶을 정도로 너무 진지한 분들도 계셔서 조금은 당황스러운 순간들도 있었습니다. 여튼 뭐 저는 뭐 몇 주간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백지 상태로 좀 쉬고 싶다는 생각이 제일 큽니다. 솔직히 지금 당장은 뭐 먹고 살지 모르겠어요.
물론 관심이 가는 직업들은 있어요. 뭐 부동산에 관련된 일도 재밌을 것 같고, 뭐 재테크도 관심은 있지만 뭐 주식이나 코인은 아닙니다. 뭐 주식, 코인 뭐 이런 거 불로소득이라고 생각하시고 되게 쉽게 생각하시거나 뭐 운칠기삼이다, 뭐 아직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, 이 엄청나게 광범위한 여러 분야의 지식들이 있어도 리스크를 안고 가야 하는 그런 전문가들의 잡이라고 생각하는 거지, 저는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 사실 관심이 없습니다. 뭐 일각에서는 뭐 전업 투자 말고 소액으로 뭐 테마주 들어가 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그게 저도 사실 무슨 말인지는 알거든요. 근데 그렇게 제가 할 성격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제가 몸 쓰는 일에도 상당히 관심이 많아요. 그래서 인테리어나 뭐 조경 일도 해보고 싶고, 흔히 노가다라고 불리는 그런 미장, 조적, 타일, 전기, 도배, 뭐 장판 같은 기술직도 관심이 많습니다. 근데 이런 직종을 아직도 노가다라고 천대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서는 없을 거라고 제가 믿지만, 뭐 향후 한 십 년에서 한 십오 년 이내에는 분명히 현장 기술자에 대한 인식이 바뀝니다. 근데 지금은 정말 관심만 있어요. 뭐 여러분들도 뭐 다들 뭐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인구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줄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미 에이아이나 로봇으로 대체되는 직업들이 뭐 주변에도 상당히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섣불리 제 인생을 덜컥 걸만한 새 직업을 구하는 데 있어서는 음, 당장 막 급하게 돈을 쫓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조금 여유를 갖고 신중하게 접근을 해보는 게 맞지 않나, 좀 이런 생각입니다. 그래서 쉬는 동안 열심히 이 태업을 많이 감아놔야죠. 그래야 나중에 제 선택에 대한 후회를 하지 않고 오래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아, 지금 근황, 음, 보시다시피 제가 목감기에 걸렸고요. 가게가 백 퍼센트 정리된 상황이 아니라서 가끔씩 지금처럼 뭐 과일가게 나와서 정리도 하고 버릴 거 버리고 그러고 있어요. 그리고 뭐 먹고 살까 아주 가볍게 라이트하게 생각하는 일을 반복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하면 푹 쉴까, 뭐 하고 놀까, 뭐 이런 생각에만 진짜 온전히 집중하고 있어요. 한 오, 육 년 지금까지 계속 달려왔으니까 그냥 저한테 주는 일종의 보상휴가 같은 거죠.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짜리 우리 딸 민순이 학교도 데려다주고 데리고 오고, 그리고 피아노 학원 보내놓고 그 밑에 카페 있거든요. 그래서 카페에 내려가서 커피 한잔 하면서 멍 때리고 있고, 뭐 집안일도 하고 뭐 이러고 있어요. 한 열흘 쉬는 동안 뭐 양양, 부여, 뭐 경기권은 말할 것도 없고요. 그냥 진짜 틈만 나면 계속 놀러 나가 있었어요. 그래서 감기 걸린 것 같습니다. 뭐 어쨌든 제가 뭐 이거를 한번 해보니까 저희 와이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어머니들이 왜 이렇게 힘들어하는지 조금 알 것 같더라고요. 와, 그리고 이게 이 아줌마들이 왜 그렇게 애들 보내놓고 모여서 수다 떠는지 이제 알 것 같아요. 그 엄마들이 차곡차곡 쌓아왔던 그 스트레스들을 서로 이야기하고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박수 막 치고 막 깔깔깔깔 웃고 뭐 놀이터나 뭐 키즈 카페나 이런 보이는 데다가 뭐 애들 풀어놓고 뭐 방전시켜 놓으면서도 그 집단 속에서 우리 아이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, 교우관계는 원만한지, 왜 웃고 왜 우는지 이런 짜잘한 행동 특성에 관한 일련의 실시간 정보들도 막 파악을 해야 되는 거였어요. 그러니까 이뿐만이 아니에요. 근데 엄마들끼리에도 그 정말 작은 소규모 집단 사이에서도 사내 정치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엄마라는 건 정말 최고의 극한 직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제가 과일가게 한창 할 때 과일 바구니랑 이런 선물 세트는 와이프가 만들었었는데 딸이 초등학생 되자마자 얼마 안 돼서 어느 날 정말 갑자기
오빠, 이제 과일 바구니 그냥 하지 마.
뭐 이러길래 그래 뭐 하기 싫으면 냅둬라 그냥 이러고 말았는데 이제와 새삼 김책사가 왜 그랬는지 조금은 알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정말 그렇게나마 해준 게 미안하고 감사하죠. 여튼 뭐 급하게 폐업하고 뭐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영상 한번 찍어봤고요. 일을 그만두고 나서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, 느껴지는 것들이 있어서 부랴부랴 카메라 켜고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그리고 그 시골집 고치는 영상은 계속 찍고 있어서 그러니까 편집이 되는 대로 올릴 예정이고요. 그리고 직업이 바뀌고 난 이후에도 유튜브는 계속 할 생각이니까 혹시라도 과일장사 때려친 사장놈이 앞으로 뭐 하며 살 것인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꾸준히 제 채널에 한번 놀러와 보세요. 네, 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 올리는 그 순간까지 건강하게 저처럼 감기 걸리지 마시고 몸 건강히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